자, 오늘 할 게임은 Akai Onna. 바로 시작해볼게요. 10월 21일. 어! 화질이 왜 이래? 집에 늦게 들어가게 됐네? 이 주변은 어두워서 빨리 집에 가야 돼. 어? 화질이 왜 이러는 거야? 이런 것도 볼 수가 있네? 수상한 사람을 조심하세요. 다른 사람한테 내가 수상한 거 아님? 어? 뭐야? 또박또박! 여자다! 어? 뭐야, 왜. 야, 팔 근육 뭐임? 뭘 봐? 어! 야, 남자가 여자만 것 같아. <laughs> 뭐예요? 나 근데 집이 어디야? 여긴가? 여기 완전 근육인데? 아까 그 사람 꽤 위험해 보였어. 무서워. 빨리 집에 가야겠어. 개뛰어. 이 똥파리들은 뭐지? 어? 저주인형처럼 생겼는데? 이건 또 뭐야? 불법 쓰레기 투기 금지. 벌금 1,000만인? 깜짝이야, 씨! 아, 놀래라. 갑자기 튀어나옴. 자판기에서 음료 꺼내 먹으면 안 됨? 아씨, 안 되네. 복숭아물 먹어야 되는데. 일단 무서우니까 개뛰어. 여긴 또 못 가네. 너무 어둡다. 어디가 집이지, 근데? 또 불 켜진 데인가? 에? 자판기인데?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집이 어디야? 너무 먼데요? 야, 깜짝아. 저기가 우리 집인가 봐. 맨 꼭대기층 오른쪽에서 두 번째. 와씨, 계단으로 가야 돼? 엘베 없음? 아, 다리 아파. 아, 내 허벅지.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긴장되지? 뭐가 나올 것 같은. 개뛰어.
아, 뭐야, 별거 없네. 문 잠갔어, 근데? 어? 뭔 소리야? TV가 왜 이래? 어? 이상하네. 끄는 걸 깜빡했나봐. 어, 너무 어두운데? 어, 깜짝 놀래라. 냉장고 먹을 거 없나? 와, 냉동식품 봐라. 그냥 바로 자면 되나? 아, 피곤해. 오늘은 자야겠어. 응? 뭐야, 10월 24일이 됐어. 3일 지난 건가? 아, 또 그 골목인데? 아, 이거 화질이 너무 무서운데요? 아! 뭔 소리임? 아니, 내가 TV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인데? 왜 이렇게 찌지직 찌지직거려? 잠깐. 아, 놀래라. 아, 깜짝아, 누구세요? 경찰. 경찰입니다. 왜요? 이 시간에 여기서 뭐 하는 거죠? 저 집에 가는 길인데요? 이 늦은 시간에요? 당신 수상하군요. 당신이 더 수상한데요? 배불뚝이 아저씨? 하지만 거짓말 아닌 것 같네요. 당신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왜 얼굴 보고 그럼? 그런데 항상 이쪽으로 가시나요? 네, 대학교에서 수업이 있는 날에는 항상 이쪽으로 가요. 3일 전에도 이 길로 가셨나요? 어, 어떻게 알았지? 응, 그건 왜 물어보시는 건데요? 왜? 사실은 3일 전에 살인사건이 있었어요. 에? 3일 전에? 범인은 잠든 아내를 먼저 살해했어요. 부부가 살해당했다고? 시신은 수차례 칼에 찔려 보기 흉한 상태였다고 해요. 어, 그러게? 야, 왜 얘는 못을 놓고 있지, 손을? 손을 가린 거 아니야? 혹시 집에 가는 길에 수상한 사람 본 적 없나요? 어! 잠깐만. 빨간 옷을 입은 여자를 보았다. 한 남자가 달려가는 걸 보았다? 빨간 옷을 입은 여자를 보았다 할까? 무서운데? 빨간 옷을 입은 여자라. 사실 그 여성을 봤다는 다른 목격담도 있었어요. 아마도 사건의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군요. 이 사람이 제일 수상한데? 나중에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. 오늘은 이미 늦었으니 어서 집에 들어가세요. 넵. 갑자기 부금. 너, 왜? 넵. 괜히 말 걸면 안 될 것 같아.
따라오는 거 아니야? 어? 그 인형도 없어. 인형이 없어. 내 TV가 깨졌어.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뭔데? 아, 놀래라. 아. 아니, 집으로 가는 길 너무 먼데요? 어? 야, 구두 소리 난다. 튀어. 또각또각 소리 나는데? 뭐 갑자기 왜 이렇게 까마귀가 울지? 일단 집에 가. 개 뛰어. 무서워. 어? 뭐야, 브금 왜 멈춰? 야, 까마귀 미쳤어. 어? 우리 집 여기였나? 어! 무서워. 우리 동네에 살인사건이 일어날 줄은 몰랐는데. 다시는 그 길을 걷고 싶지 않아. 배가 고프네? 냉장고에 뭐 있었나? 냉장고. 어? 뭐 있다. 누구세요? 에? 문 닫아. 왜 안 닫아져? 이거 못 보나? 어, 볼 수 있네? 어? 아무도 없는데? 밥이나 먹어야지. 와, 쿰척쿰척 소리 봐. <laughs> 배가 터질 것 같아. 자러 갈 시간이야. 와, 밥 먹고 바로 잔다고? 좀 심각한데? 어? 누구세요? 없는데 또? 누가 장난치나 봐. 응. 경찰 신고한다. 방 문 잘 잠그고 자면 안 돼? 어? 문 열어도 되는 건가? 어! 후드를 쓴 남자. 무슨 일이죠? 누구세요? 최근에 이사 오셨나요? 네, 맞아요. 누구시죠? 문을 이렇게 막 열어준다고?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이상한 여자가 문 앞에 서 있는 것을 몇 번 봤어요. 너무 소름 끼쳐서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아니, 집 앞에 찾아온 애가 더 수상한데? 여기까지예요. 나중에 봬요. 안녕히 가세요. 간다. 어, 옆집 사람이네?
아! 뭔 소리야? 이제 잘래. 어? 뭐야, 다시 10월 21일인데요? 어? 누가 걸어와. 누구지? 난가? 여보세요? 헉! 여보, 오늘 야근했어? 뒤에 누구 온다! 응. 어? 후드 쓴 남자 아니야? 요즘 일 때문에 바빠. 이번 달에는 제 시간에 퇴근할 수 없을 것 같아. 그것보다 오늘 뭐 했어? 나한테 전화 잘 안 하잖아. 헉, 무슨 일 있는 거야? 당신에게 할 중요한 얘기가 있어. 집에서 얘기하고 싶으니까 빨리 집에 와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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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어? 어? 너 뭐야? 나왔어. 헉? 남편 시점인 건가? 아내가 벌써 자고 있나? 야, 너무 어두운데? 아, 깜짝아! 어? 잘못 봤나? 어, 뭐 있지 않았어? 뭐야? 왜 혼자 있는데 컵이 두 개지? 누구야? 야, 방불 좀 키고 살아라. 어? 야, 무서워. 어, 2층 집이네? 어, 여긴 좀 밝은데? 와, 씨, 방이 몇 개야? 어, 잠겼다. 어? 야, 잠깐만. 이 피 뭐야? 아, 잠깐만. 저 들어갈래요. 나 어떡해? 어? 고양이? 어! 피자국! 뭐야?
야, 나 못 나가겠어, 진심. 아! 아! 현관까지 핏자국이 있는데? 야, 못 나가. 야, 어떡해. 헉, 여기도 있어. 어? 이 쓰레기통 뭐임? 누구세요? 아, 나 어떡해, 진짜. 의자 왜 이래, 여긴 또. 헉, TV. 아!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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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나 못 가겠어. 음. 어? 아, 뭐야. 엥? 방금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음. 피 더 많아졌는데? 어떡해. 야, 내 아내야? 안 돼. 말도 안 돼. 나 어떡하지? 아니, 이걸 보면 바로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문 잠그고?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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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가 1층에 있을 것 같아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조금 왜? 아! 죄송해요. 죄송, 죄송, 죄송. 아니, 미친 왜?
음. <laughs> 아, 나 왜? 어, 꿈인가? 이 시간에 누가 찾아온 거지? 한번 볼까? 어! 나 어떡해? 열어도 돼? 안 되나? 어떡해? 저 여자 미쳤나봐. 경찰 불러야겠어. 어? 경찰 도착하는데 2분 걸린대. 그럼 나 숨어야 되는 건가? 2분 버텨야 돼. 야. 아니, 어디서 튀어나왔는데. 잠깐만, 화장실. 이거 못하나? 못감? 아! 나갔다. 나간 거야? 어디로 올 건데? 간 건가? 집에 있으면 돼, 2분 동안? 어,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기다려봐. 온다. 설마 화장실 문 여는 거 아니겠지? 나 어떡해. 얘 왜 안 가? 갔다! 어! 어! 경찰 옴! 나 안 나갈래, 무서워. 그 여자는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달아났다. 왜 나를 공격했는지는 모르겠어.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났지만 그 여자는 아직 잡히지 않고 있어. 밤마다 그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너무 소름 끼쳐서 조만간 이사를 가기로 했다. 그녀가 빨리 잡히기만을 바랄 뿐이야. 헉, 못 잡았나 봐. 어? 야, 발소리.
헉! 나쁜 결말. 나 피해볼게. 들어오면 나가볼까? 아, 다시 들어오면은 바로 나가야 되나? 아씨, 시간이 애매할 것 같은데? 그치? 따로 나가볼까? 아! 아, 잠깐만! 저 어디 감? 어떻게 도망가지? 집에 들어왔을 때 개 뛰어야 되나? 몇 초 안 남았을 때 개 뛰어야 되나? 아! 여기 낚시야. 아, 여기 문 닫았는데 왜 들어와? <laughs> 왜 들어오는데? 이거 어떻게 나가지? 야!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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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아니, 그냥 1층 내려가면 되나? 어떡하는데, 어떡하는데, 어떡하는데. 경찰, 경찰, 경찰. 일단 도망가봐.
나 쟤 못 패나? 뭐 무기 같은 거 없어? 어? 저 어떡해요? 제발! 아, 뒤에 계속 따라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. 경찰 아저씨, 경찰 아저씨, 경찰 아저씨, 경찰 아저씨, 경찰 아저씨, 뒤에 어떤 미친년 따라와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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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무기, 무기, 무기. 아씨, 없어. 아니, 아무도 없는데? 어? 야, 경찰도 죽었는데? 역함? 헉! 여기는 집으로 가는 길이 아니야. 좋은 엔딩 안 나와. 숨어봐. 뭔가 이제 될 것 같은데? 일어나도 되나? 어? 어? 아! <laughs> 갑자기 턴 왜 하는데? 1층에서 최대한 찾아봐. 아니, 아무것도 없는데? 어? 개 뛰어온다. 나 봤다! <laughs> 어떻게 봤냐? <laughs> 갑자기 발소리 개 빨라져. 개 뛰어, 개 뛰어. 달려!
일로와. 일로와, 이년아. 와봐. 온다. 일로와. 나 망치 들었어. 죽어라. 개추악의 죽음. <laughs> 아니, 이렇게 계약한데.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도착했다. 그 여자는 죽었고? 나는 정당방위가 인정돼 체포되지 않았다. 부부를 살해한 범인은 그 여성으로 밝혀졌고, 그녀는 살해된 남편과 과거에 바람을 피웠고, 경찰은 그녀가 앙심을 품고 살인을 저질렀다고 추측했다. 한 달 뒤 나는 이사를 갔고, 다시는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지 않다. 헐, 나 살인자 됨. 좋은 결말. 나 살인자.